변기 물때와 냄새 자동으로 해결? 생활양식 클린햇 리뷰. 변기 청소는 집안일 중에서도 가장 번거로운 일 중 하나죠. 여름철엔 냄새와 물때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데요. 오늘은 제가 3개월간 사용해본 생활양식 클린햇 변기세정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변기 수조에 넣어두면 물을 내릴 때마다 자동으로 세정 성분이 분출되는 제품. 제품 기본 정보 200g, 최대 3개월, 자동 세정, 손 안 닿음, 일반 세정제, 3에서 4주 사용, 손에 닿음, 농도 불균형, 클린햇, 최대 3개월, 손 안 닿음, 균일한 세정, 전후 비교표 제시, 1주차, 물때가 덜 생김, 1개월차, 청소 횟수 절반 감소, 2에서 3개월차, 냄새 확실히 줄어듦, 청소 시간 줄이고 싶은 워킹맘, 가족 수가 많아 청소가 잦은 가정, 위생에 민감한 분. 총평, 3개월간 꾸준한 세정, 냄새 차단 효과 확인, 직수형 사용 여부, 3개월 지속 가능 여부, 어린이 안전성, 더보기란에서 할인 링크 확인하세요. 변기 물때와 냄새, 자동으로 해결? 생활양식 클린햇 리뷰. 변기 청소는 집안일 중에서도 가장 번거로운 일 중 하나죠. 여름철엔 냄새와 물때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데요. 오늘은 제가 3개월간 사용해본 생활양식 클린햇 변기세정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변기 수조에 넣어두면 물을 내릴 때마다 자동으로 세정 성분이 분출되는 제품. 제품 기본 정보 200g, 최대 3개월, 자동 세정, 손 안 닿음, 일반 세정제, 3에서 4주 사용, 손에 닿음, 농도 불균형, 클린햇, 최대 3개월, 손 안 닿음, 균일한 세정, 전후 비교표 제시, 1주차, 물때가 덜 생김, 1개월차, 청소 횟수 절반 감소, 2에서 3개월차, 냄새 확실히 줄어듦, 청소 시간 줄이고 싶은 워킹맘, 가족 수가 많아 청소가 잦은 가정, 위생에 민감한 분. 총평, 3개월간 꾸준한 세정, 냄새 차단 효과 확인, 직수형 사용 여부, 3개월 지속 가능 여부, 어린이 안전성, 더보기란에서 할인 링크 확인하세요. 변기 물때와 냄새, 자동으로 해결? 생활양식 클린햇 리뷰. 변기 청소는 집안일 중에서도 가장 번거로운 일 중 하나죠. 여름철엔 냄새와 물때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데요. 오늘은 제가 3개월간 사용해본 생활양식 클린햇 변기세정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변기 수조에 넣어두면 물을 내릴 때마다 자동으로 세정 성분이 분출되는 제품. 제품 기본 정보 200g, 최대 3개월, 자동 세정, 손 안 닿음, 일반 세정제, 3에서 4주 사용, 손에 닿음, 농도 불균형, 클린햇, 최대 3개월, 손 안 닿음, 균일한 세정, 전후 비교표 제시, 1주차, 물때가 덜 생김, 1개월차, 청소 횟수 절반 감소, 2에서 3개월차, 냄새 확실히 줄어듦, 청소 시간 줄이고 싶은 워킹맘, 가족 수가 많아 청소가 잦은 가정, 위생에 민감한 분. 총평, 3개월간 꾸준한 세정, 냄새 차단 효과 확인, 직수형 사용 여부, 3개월 지속 가능 여부, 어린이 안전성, 더보기란에서 할인 링크 확인하세요. 변기 물때와 냄새, 자동으로 해결? 생활양식 클린햇 리뷰.
변기 청소는 집안일 중에서도 가장 번거로운 일 중 하나죠. 여름철엔 냄새와 물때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데요. 오늘은 제가 3개월간 사용해본 생활양식 클린햇 변기세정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변기 수조에 넣어두면 물을 내릴 때마다 자동으로 세정 성분이 분출되는 제품. 제품 기본 정보 200g, 최대 3개월, 자동 세정, 손 안 닿음, 일반 세정제, 3에서 4주 사용, 손에 닿음, 농도 불균형, 클린햇, 최대 3개월, 손 안 닿음, 균일한 세정, 전후 비교표 제시, 1주차, 물때가 덜 생김, 1개월차, 청소 횟수 절반 감소, 2에서 3개월차, 냄새 확실히 줄어듦, 청소 시간 줄이고 싶은 워킹맘, 가족 수가 많아 청소가 잦은 가정, 위생에 민감한 분, 총평, 3개월간 꾸준한 세정, 냄새 차단 효과 확인, 직수형 사용 여부, 3개월 지속 가능 여부, 어린이 안전성, 더보기란에서 할인 링크 확인하세요. 변기 물때와 냄새, 자동으로 해결? 생활양식 클린햇 리뷰. 변기 청소는 집안일 중에서도 가장 번거로운 일 중 하나죠. 여름철엔 냄새와 물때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데요. 오늘은 제가 3개월간 사용해본 생활양식 클린햇 변기세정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변기 수조에 넣어두면 물을 내릴 때마다 자동으로 세정 성분이 분출되는 제품. 제품 기본 정보 200g, 최대 3개월, 자동 세정, 손 안 닿음, 일반 세정제, 3에서 4주 사용, 손에 닿음, 농도 불균형, 클린햇, 최대 3개월, 손 안 닿음, 균일한 세정, 전후 비교표 제시, 1주차, 물때가 덜 생김, 1개월차, 청소 횟수 절반 감소, 2에서 3개월차, 냄새 확실히 줄어듦, 청소 시간 줄이고 싶은 워킹맘, 가족 수가 많아 청소가 잦은 가정, 위생에 민감한 분, 총평, 3개월간 꾸준한 세정, 냄새 차단 효과 확인, 직수형 사용 여부, 3개월 지속 가능 여부, 어린이 안전성, 더보기란에서 할인 링크 확인하세요.